자, 신규나 요섭아 출발하자. 자세 잡고. 자, 따라와요.
我们一起睡猫觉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蹦蹦跳，你留下你的坏笑，你不说爱我，我就喵喵喵。
자, 좋아. 출발. 좋아. 앞에 봐야지, 한 번씩. 자, 천천히 쫓아와요. 천천히.
珍惜在一起的每分每秒。你对我多重要，我想你比我更知道，你就是
계속 와. 팔 들어.
有时候我懒得像只 猫，脾气不 好时又张牙舞爪。
자, 계속 턴해줘요. 왼쪽, 오른쪽. 턴, up, down.
你总是温柔的，能把我的心融化 掉。
자, 지나가 봐요.
我想 要当 你的小猫
자, up down 하면서 계속 지나가 봐요. 자, 속도 조금만 내고, 팔 앞으로.
我们一起睡猫觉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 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 蹦蹦跳，你留下你的坏笑，你不说爱我，我就喵喵喵。
팔 앞으로. 그 상태로 간다. 자, 항상 엉덩이가 빠져있어, 지금. 팔 더 들어줘, 앞으로. 자, 따라가요. 더 가까이 따라가.
我们一起睡猫觉，一起喵喵喵喵喵，我要穿你的外套，闻你身上的味道，想要变成你的猫，赖在你怀里睡觉，每天都贪恋 着你的好。
자, 팔 흔들지 말고. 자, 엉덩이가 또 빠졌어, 뒤로. 자, 뒤로 눕지 말고.
有时候我懒得像只猫，脾 气不好时又张 牙舞爪。
자, 스피드 좀 내봐. 자, 속도 조금만 내봐요.
你总是温 柔的，能把我的心融化掉。
쭉 왼쪽 오른쪽 턴하면서. 자, up down.
我想要当你 的小 猫猫。
자, 선생님 쫓아오지 말고 up down 하면서 심균이가 리더해.
我们一起睡猫觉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蹦蹦跳，你留下你的坏笑，你不说爱我，我就喵喵喵。我们一起睡猫觉，一起喵喵喵喵喵，我要穿你的外套，闻你身上的味道，想要变成你的猫，赖在你怀里睡觉，每天都贪 恋着你的好。
쭉 가요. 자, 브레이크. 자, 요섭 앞으로.
我 们一起睡猫觉，一起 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蹦蹦跳，你留下你的坏笑，你不说爱我，我就喵喵喵。
자, 요섭이가 앞으로 해. 출발. 자, 리더해. 이제 팔 쭉 뻗어. 팔.
我们一 起睡猫觉，一起喵喵喵喵喵，我要穿你的 外套，闻你身上的味道，想要变成你的猫，赖在你怀里睡觉，每天都贪恋着你的好。
자, 엉덩이 뒤로 빠졌어. 자, 요섭아 턴을 해줘야지. 심균이도 똑같이 턴해야지. 쭉 가요. 팔 들어주고. 항상 팔이 짧아진다. 계속 가요.
자, 팔, 팔. 자, 상체 꺾지 말고 up, down 하면서 왼쪽으로 턴.
我们一起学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砰砰跳，你留下你的坏笑，你不说爱我，我就喵喵喵。
쭉 가요, 쭉 가. 팔, 팔 쭉 뻗어. 잘 타네.
每天都需要你的 拥抱，珍惜在一起的每分每秒。
계속 가요. 자, 턴 왼쪽 오른쪽.
你对我多重要，我想你比我更知道，你就是我的女主角。
팔이 항상 들어가. 팔 앞으로 나란히 쭉 더 쭉.
有时候我懒得小睫毛，脾气不好时要张牙舞爪。你总是温柔的，能把我的心融化 掉。
자, 이제 브레이크.
我想要当你的小猫猫。
브레이크 해봐요. 자, 앞으로 와봐요. 더 와봐요, 앞으로.
我们 一起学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砰砰跳，你的坏你不说爱我，我 就 喵喵喵。
자, 요섭이 오늘 어땠어요? 재밌어요? <laughs> 로버트야? <laughs> 자, 다음에 또 타고 싶어요? 다음에 선생님한테 배울 거야? 오케이. 그럼 다음에 또 오면 보자. 자, 신규나, 오늘 어땠어?
我们一起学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我要穿你的外套，为你吸 下的 味道，想要变成你的猫，赖在你 怀里 睡觉，每天都贪恋着你。
좋았어? 다음에 또 탈 거야? 알았어. 그러면 다음에 선생님 또 보러 오는 거다. 자, 그러면 선생님 보면서 손 한번 흔들어줘요. 다음에 보자. 안녕.